요 녀석은 FX-QR50이라는 모델인데요. 일단 이렇게 뾱뾱이로 포장이 잘 돼 있고요. 보통 대부분의 dovetail 클램프가 이렇게 돌리는 건데요. 근데 이 녀석은 그냥 이렇게 레버를 이렇게 돌리면은 바로 잠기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걸 장착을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결착이 됩니다. 이렇게 굉장히 쉽게 결착이 되는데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이거를 항상 써요. 그리고 이 제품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이유가 요게 이제 4분의 1인치인데 보통 카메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요거 구멍이 넓어요. tripod들이 대부분 8분의 3인치를 써가지고 이 녀석도 8분의 3인치인데 4분의 1인치로 바꿔줄 수 있는 어댑터가 이렇게 같이 동봉이 돼 있고요. 다양한 mounting을 할 수 있도록 이런 부가적인 것들이 들어있고, 그리고 요거는 지금 맞는데 다른 것들 요런 거 있죠. 다른 mounting에 보면은 요게 이렇게 확실히 안 채워질 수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요거를 요쪽에 나사를 돌려가지고 요 조여지는 정도를 조절하면은 어떠한 플레이트에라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프로페셔널한 작업을 할 때 이거를 항상 들고 다니는데요. 짐벌 작업을 할 때 짐벌을 들고 있다가 어디에 놀라면은 간이 tripod를 사용하거든요. 이렇게 올려놓는데 이런 one hand 짐벌을 사용하다 보면은 요걸 이제 그대로 들고 촬영을 하다 보면은 다니다가 제가 무릎으로 요거를 치게 돼가지고 화면이 막 흔들려 버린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촬영할 때는 이거를 빼줘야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맨날 돌려서 빼면 엄청 힘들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녀석, 요 제일 작은 플레이트를 여기에 결착을 시켜가지고 이런 식으로 mounting을 해주고 요 4분의 1인치 부시 어댑터를 여기에 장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장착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mounting을 해서 현장에서 짐벌 촬영을 하다가 잠깐 놔둬야 될 때는 이렇게 놔두고 촬영할 때는 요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빼서 이렇게 들고 가서 또 촬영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one hand 짐벌 촬영할 때는 항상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.